자, 문제에서 십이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에 여기서 십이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에 삼십오 퍼센트 소금물 엑스 그램을 섞어서 합친 거죠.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상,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어야 된대요. 자, 그러면 그람수는 삼백 그램에 엑스 그램을 섞었기 때문에 삼백 플러스 엑스 그램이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백 플러스 엑스 그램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가운데 있는 소금의 양은 여기 소금의 양 더하기 여기 소금의 양 해주시면 되겠죠. 이 소금양, 우리 소금양 공식은 백분의 농도 십이 곱하기 삼백이에요. 여기에다가 더하기 백분의 농도 삼십오 퍼센트 곱하기 X를 해주시면 이 소금양은 왼쪽에 이 소금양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. 그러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. 그 다음에 오른쪽도 마찬가지죠. 이 소금의 양은 공식도 적용하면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양변에 백 곱하면 백이, 야, 다 백 곱하면 백이 다 약분되죠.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하면 육천 더하기 이십 엑스가 작거나 같다 삼천육백 더하기 삼십오 엑스보다. 그 다음에 또 작거나 같다. 전개하면 육천구백 더하기 이십삼 엑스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. 자, 그러면 먼저 우리 연립해주기 위해서 이 식을 먼저 풀어주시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가 마이너스 이천사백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. 그 다음에 이 식을 또 여-, 풀어주시면 정리하면 십이 엑스가 작거나 같다 이항해주시면 삼천삼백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. 다시 한번 풀어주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가 마이너스 이천사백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x가 백육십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아래식에서 십이 엑스가 삼천삼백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양변을 십이로 나눠주면 x가 이천이백칠십오 그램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자, 따라서 공통 부분을 찾아주시면 x가 백육십 그램 이상, 그 다음에 이백칠십오 이하라고 할 수가 있겠죠?